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구월 달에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팔월 달은 조금 준비하는 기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 구월 달 우리 종목들 무조건 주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호재, 제가 정말로 준비 많이 해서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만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전에 잠깐 여러분들께서 나는 주식을 한다면 이 정도는 테마를 알아야 된다, 몇 가지 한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 이번 추석 연휴에 응급실 셧다운 우려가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 계속 우리나라 의료진 파업은 계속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은 우리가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비대면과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거래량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환자 대기를 줄이는 에이아이가 이백조 이상의 스마트 시장이 열린다. 자, 벌써부터 매집에 대한 포인트가 나와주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딥페이크 가담한 수십만 명, 이 전문 수사 인력은 백삼십일 명뿐이다 라는 언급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트럼프가 여기 법정에 앉아있는 이러한 부분, 지금 가짜 딥페이크가 계속 활개치고 있는데 미국에서 먼저 법에 대한 부분이 나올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요, 이 딥페이크 범죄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빠르게 이 법안이 나올 예정이고요. 관련 주식들은 벌써부터 이 법안에 부각받으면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단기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바로 에이아이 바이오 솔루션과 함께 그리고 이 딥페이크 관련주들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구월 달에 여러분들 정말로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모멘텀이 정말로 많은데, 일단은 기업들, 특히나 우리 매집주들은요, 기업에 대한 인수합병과 그리고 전환사채라든지 유상증자, 이 씨비 전환을 진행을 해서 매집을 하는 방식으로 현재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월 달에 조금 집중을 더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 실적 발표들과 함께 하락장에서 여러분 부자가 많이 나온다는 말 여러분 들어보실 텐데, 실제로 주식에서 사용되고 있는 말입니다. 자, 이유는 명확합니다. 여러분 하락장에서 매집주를 감싸고 있었던 기관, 외인, 펀드사, 뿌띠크 이 기업들이 매도를 하다 보니 감춰져 있었던 이 매집주가 여러분 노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매집주는요, 기본 일 년에서 이 년, 삼 년 동안 이 매집을 하면 주가가 무조건 상승시키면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매집주 딱 한 종목, 메이저급 매집주 한 개만 잘 찾아도 정말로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최근에 정말로 몇십 년 만에 코스피와 코스닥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저희가 여러분 칠 개월부터 거의 일 년 동안 지켜봤었던 딱 매집주 한 종목이 메이저급까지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 수익률은 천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이 매집주가 어떤 호재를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천 퍼센트 이상 목표 이상을 상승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종목 알려드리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세력은요, 예전이랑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현재 주가를 계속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이 자사주 소각 공시를 냅니다. 이 회사가 다시 주식을 사들이는 방식으로 주가 가치를 높이는 행위인데요. 이 주가 가치는 높이고 주식 수는 줄어드니 더 쉽게 주식을 상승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일일이 이 공시를 보지 않기 때문에 확인할 수도 없고요. 이 주식 차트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나와주고 있는 이 공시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저희가 이전부터 눈여겨봤었던 이 매집주 하나가 이번에 대형 자사주 소각 공시를 하였습니다. 금액으로는 칠백이십억 이상의 자사주 소각 결정을 하였는데요. 이 종목이 이전부터 삼성과 인수합병한다는 소식이 계속 나와주었었던 종목이고, 자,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 삼성에서 처음 인수합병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이 종목을 아시나요? 매집 기간이 길었지만은요, 정확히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상승하기 딱 이전에는요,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가 나와주면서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우리 매집주가 너무나도 똑같은 패턴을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성에 대한 인수합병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자사주 소각이라는 칠백이십억이라는 이러한 어마어마한 공시까지 나와주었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드릴 이 매집주 차트입니다. 자, 잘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대부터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붙으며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주가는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박스권에서 현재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만 지속적으로 폭발적으로 붙으면서 총 오 년 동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상승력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주가가 이 종목으로 몰릴 수밖에 없고 모든 상승에 대한 패턴이 바로 이 매집주를 현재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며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딱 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다른 건 딱 필요 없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십 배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얼마 있으시던 상관이 없습니다. 자, 백만 원이시라면 이천만 원, 여러분 천만 원이시라면 이억, 일억 원 이상이라면 이십억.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지금 매집 종목 모두 다 받으셨을 겁니다. 문자로 종목 확인하면서 이 매집 종목이 왜 지금 타이밍인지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매집 종목은요, 문자 받으신 것처럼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테슬라의 비중 높은 이 기술 협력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호재가 터졌었죠. 테슬라가 이번 사상 최대 규모의 메가팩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딱 이전에 정부에서 이 비밀리에 이 미국으로 날아가서 이 테슬라와 기가팩토리 이 유치 미물 작업까지 모두 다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정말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인데, 과거에 삼성에서 인수합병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 여러분 딱 상승하기 이전에 첫 번째로는요, 이슈를 먼저 터뜨리고 그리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러한 공시가 나오자마자 정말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패턴이 너무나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매집주 또한 지금 이슈를 한번 터뜨려줬고요. 그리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까지 현재 모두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딱 상승하기 이전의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가 정말로 매수 타이밍이 적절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매집주를 준비하는 그 이유는요, 최근에 구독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냐라는 이러한 조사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가 여러분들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바로 이 매집주고요. 두 번째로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법, 그리고 조건 검색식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었고, 여러분들에게 이 두 번째 이 조건 검색식과 매매법 함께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저는요, 첫 번째로 이 유튜브로 유명해지는 게 첫 번째 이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구독자 힘이 정말로 필요하고 구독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함께 이 매집 종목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이 유명해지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에게 돈을 받거나 무엇 하나 죄송하지만 이 커피 한 잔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구독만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이렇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매집 종목 받으신 분들은요, 첫 번째로 종목명과 그리고 저점 매수가, 그리고 수익 매도가, 목표가, 삼성에서 왜 이 종목을 인수합병에 대한 이러한 기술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까지 팩트를 정리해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번 달에도 저희가 이 단타 매집 종목을 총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아, 종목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 많이들 감사 인사 보내주셨는데, 자, 하지만 이번 매집주는요 여러분 기간만 오 년 이상이 넘기 때문에 그만큼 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모두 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현재 정정신고서에 대해서 부족하면 몇 번이든 요구하겠다라고 언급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시장 자체에서도 두산에 대한 이러한 사업 구조를 재편을 제동을 건 금감원이다라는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과 함께 두산 에너빌리티를 내가 지금 왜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악의적인 이슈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지를 브리핑 해볼 테니까 영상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요, 저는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가 진짜다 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겠지만은요, 어, 일단은 그러한 이유와 그리고 증거들에 대한 부분 브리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산 에너빌리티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두산을 보시는 분들 지겨워서 바로 끌 수도 있어요. 끄셔도 됩니다. 저는요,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단타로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씀 그냥 매도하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러한 분들이 한두 명이 계속 많아지면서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이거 조금 하락했다고 어, 그냥 빼서 나가시는 분들은 그냥 매도하고 나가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러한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중장기적으로 조금 강한 어, 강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되셔야지 끝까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재미도 없을 거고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모멘텀이 강력하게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강력한 주주분들만 제 영상을 솔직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두산 에너빌리티 특별방 여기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오늘 이거 바로 말씀드린 겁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상승 호재, 미국에서 소형 원전 뉴스케일 파워가 어, 초기 투자와 그리고 시제품 공급에 대한 권리 보유를 모두 다 완료를 했습니다. 초기 투자 이 진행 금액이요, 이천억 이상이 넘어요. 루마니아에서도 소형 원전에 대한 동시 진출 진행을 완료를 하였고, 지금 보시면은요, 이거 그냥 간단히 설명해드리면은 소형 원전에 대한 러브콜을 계속 계속 받고 있어요. 근데 또 중요한 게 미국에서도 계속 이러한 러브콜을 받고 있는데 두산이 지금 진행하는 게 어, 자연에너지, 풍력발전소라든지 태양광 에너지라든지 이러한 부분도 같이 하고 있죠. 그리고 소형 원전, 원자력 발전소 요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뭐 소형 원전 그리고 원전에 대한 부분 요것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태양광, 풍력 요거 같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대선에서 나와주고 있는 게 원전도 같이 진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연재해 뭐 이러한 부분에서도 같이 정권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선에서도 뭐 누가 이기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떨어진다, 누가 이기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린다, 이거 아닙니다. 같이 영향 받아요. 뭐 그림이 됐네. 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요, 체코 원전 사 기 수주에 대한 이십사조 금액 자체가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엄청 진짜 많아 막 일조 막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아니, 이십사조 삼십조예요. 삼십조. 경쟁 자체가 될 수가 없어요. 왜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주가에 대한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량을 왜 이렇게 터져주고 있는지 여러분 간단하게만 보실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요걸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최근에 조금 많이 하락한 것 또한 맞지만 거래량이 다시 한번 붙고 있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최근에 많이 하락했었을 때가 이만 원대부터 쭉 하락하고 나서 아래에서부터 만 육천 원까지 다시 한번 지지 잡아주면서 만 칠천오백사십 원까지 다시 한번 박스권을 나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릴 부분은요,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 원전에 대한 수혜, 그리고 합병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합병에 대해서 정말로 많이 물어보는데요. 여러분, 일단은 언론에서 합병에 대한 이슈를 안 좋게 이야기하는 것 또한 사실이긴 하지만 밥캡을 의도적으로, 아니 악의적으로 언론 플레이를 한다는 생각이 정말로 많이 들고요. 두산 합병 비율 그대로 진행한다는 이 입장에서도 저는 일단은 주가 자체가 그렇게 크게 어느 정도 하락 나와줄 거는 다 하락 나와주었지만은요, 반등에 대한 부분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인수합병을 하면은 나머지 뭐 그 종목들을 상폐시키겠죠. 그러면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로 주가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주식 수가 많아지면은요, 주식 수가 많아지면 주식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러분 언제 이전에 다 떨어진 주식이에요. 여기서 뭘 더 떨어져요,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주식 수를 뭐 비중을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주식 수를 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퍼센테이지도 그렇게 주가에 영향 주지도 않아요. 이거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뭐 기관한테 좀 물량 넘겨줘도요, 여기 그 물량 넘겨진 거 매도세 다 나온다고 해도 주가 여러분 떨어져 봐야 삼 퍼센트 오 오 퍼센트예요. 너무 이거 너무 악의적으로 뉴스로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걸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 건설에 대한 승인도 이번 연도 하반기에는 더 완료가 되면서 수주에 대한 계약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반기부터는 소형 원전이라든지 원전에 대한 이러한 기대감과 모두 공장 증설 들어가고요. 내년 초에서 중순부터는 요게 매출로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외인들이 안 팔고 계속 버티고 버팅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요. 여기 아래서부터 보시면은 알에스아이도 보시면은요, 아래서부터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부분 조금씩 보이시죠? 요거 지나고 나서 주가 계속 올라주는데 많이 떨어졌어요. 여기 한 번 더 터치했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삼십이 이하까지 떨어지면은 주가 좀 많이 오르긴 해요. 근데 이거는 좀 단기적인 부분이고 우리는 어차피 좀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걸 강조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팩트는 뭐냐? 그냥 말씀드리면 강성 주주분들, 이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 투자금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요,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백만 원이시든 오백만 원이시든 천만 원이시든 일억이시든 십억이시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열받는 건 뭐냐면 어, 일억이든 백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왜 두산을 단타로 하냐, 왜 물량을 계속 어, 이거 조금 왜 단타로 두산을 들어오냐, 이게 열받는 거예요. 아니, <laughs> 두산 단타할 거면 그냥 영상 끄시고요, 여러분. 그냥 매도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것 좀 하락했다고 뭐 네이버 토론방에서도 악의적인 이러한 말들, 어, 뉴스에서 이거 조금 나왔다고 이거 주가 떨어진다, 이러한 말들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이 모멘텀이 이렇게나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냥 이것 조금 떨어지고 시, 이 또 두산 에너빌리티가 하락에 대한 부분도 아니에요. 세계적인 시장에 같이 영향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 네이버 토론실 요거 주식 많이 보시잖아요. 여기서도 뉴스 계속 캡처해가지고 주가 떨어진다, 이러한 악의적인 행동할 필요 없다. 저는 강성주주분들만 하반기에 요거 나오니까 조금 같이 끌고 가자. 강성주주분들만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특별방 만들었고요. 요거 입장하시는 분들 여러분 그냥 입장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입장 그냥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제가 링크 제 아래다가 두산 특별방 그냥 올려놨으니까 입장 승인해드릴 테니까요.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만큼 정말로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 정말로 큰 기회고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어, 지금 나와줄 수 있는 이러한 변동성에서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부자들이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하잖아요. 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요 길게도 말씀 안 드리고 일 분에서 한 이 분 정도만 이야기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지 않으신 모든 분들 여러분들 지금부터 빠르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옛날에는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명만 보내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매수와 매도, 목표가를 설정하지 못하셔서 실제로 마이너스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늦게 매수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상승 재료 얼마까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정확히 알려드리겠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메이저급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목표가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승에 대한 모멘텀 여러분들께 계속 체크를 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텐데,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어, 나 조금 주식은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여러분 괜찮습니다. 저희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텔레그램 방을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최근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폴라리스 에이아이 수익 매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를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간혹가다 보시면은 텔레그램 방에서 단타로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 단타는요 말 그대로 단기적인 투자입니다. 오늘 내일 거의 이, 삼 일 정도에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과정인데, 여기서 여러분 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요거는 단타로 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단타 종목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하루에 한 종목씩 수익 매도 할 수 있는 이러한 구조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신 다음에 여기 바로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안전투자 주식방 여기 텔레그램 방 제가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요거를 그냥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구월달은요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솔루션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의료진 파업이 계속된다라는 언급이 나와주면서 여러분 진짜 셧다운에 대한 부분이라면요 여러분 비대면 진료와 에이아이 솔루션들 거래에 계속 터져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매수 매도에 대한 부분 이 관련주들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수익 매도에 대한 부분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을 매수하실 때 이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자, 호가 창을 보여드리면서 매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추천주가 나갔다고 바로바로 매수하시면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아래 호가 물량 확인하시면서 나눠서 분할 매수 걸어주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종목명 꿈비 요거 지금 어, 여러분 수익 계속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죠. 자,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확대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호가 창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비중을 나눠서 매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절대로 시장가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매수에 대한 부분도 조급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남겨두시는 걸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백만 원으로 매매를 하셨다고 하면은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십만 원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매수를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습관 정말로 중요하고요. 최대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드는 데 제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매도 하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저점 매매법 이 책을 저희가 드디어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주식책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 이 주식책은 공시와 재무, 테마까지 모두 다 들어갈 수 있는 바로 이 책입니다. 여러분들 이 책 한 권으로 여러분들께서 주식하시면서 혼자서 독립하셔서 주식을 할 수 있는 그만큼의 제 모든 전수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 조건 검색식과 조건 검색식 안에 있는 공시에 대한 부분, 재무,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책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제가 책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릴 테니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책 모두 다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봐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책도 만들 수 있고요. 주식 유튜브로 계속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덕분에 만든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써줬기 때문에 저 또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계속 좋은 일정들과 그리고 종목들까지 계속 남겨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